오픽 목표 등급이 Intermediate Low, 아이엘 혹은 삼성 오픽 등급 사 급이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픽보물창고 창고지기 윤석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픽 목표 등급이 Intermediate Low, 아이엘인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단기간에 목표 등급을 달성할 수 있는지 오픽 시험 준비 전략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오픽 공식 등급과 삼성 오픽 등급 사이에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픽 공식 등급에서 제일 위에 있는 Advanced Low, 에이엘 단계를 일 급, 그리고 Intermediate High, Intermediate Mid 쓰리, 즉 아이엠 쓰리와 아이에이치를 이 급, 그 아래에 있는 Intermediate Mid 투, Intermediate Mid 원, 즉 아이엠 원과 투를 삼 급으로 분류를 해놓았고요. 오늘 우리가 함께 다루게 될 Intermediate Low, 즉 아이엘 단계를 삼성 오픽에서는 사 급으로 분류를 해놓았네요. 그 아래에 있는 Novice 단계를 등급 외로 분류를 해놓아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오픽 등급 가운데 가장 낮은 단계가 아이엘, 즉 Intermediate Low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본시험에 앞서서 오리엔테이션을 하게 되는데 오픽 난이도, 즉 Self-Assessment에서 여러분들이 몇 단계를 선택하는 것이 오픽 등급 아이엘을 목표로 했을 때 적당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픽 survey 직후에 화면에 나타나는 Self-Assessment, 즉 오픽 난이도인데요. 위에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총 여섯 단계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오픽 목표 등급이 아이엘이시라면 이 중에서 삼 단계나 사 단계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자신있게 사 단계를 선택하시라고 추천해드려요. 왜냐하면 삼 단계나 사 단계 중 어떤 것을 선택해도 백 퍼센트 일치하는 출제 공식이 백 퍼센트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단 일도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사 단계를 선택해서 자신감 있게 시험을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오픽 survey에서 항목과 주제를 선택하는 요령은 별도의 영상으로 준비해 드렸으니까요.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영상 끝부분에 오픽 survey 주제 선택 요령과 관련된 영상에 대한 링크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픽 난이도 삼 단계나 사 단계를 선택했을 때 열다섯 문제 적용되는 출제 공식과 열다섯 문제를 구성하는 문제 유형들 중 어떤 문제 유형들에 좀 더 신경을 써야지만 오픽 등급 아이엘을 받는데 수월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미 여러 영상에서 다루었던 오픽 난이도 삼 단계나 사 단계를 선택했을 때 백 퍼센트 일치하는 출제 공식을 보고 계시는데요. 일 번 자기소개 이후에 이 번부터 십사 번까지 총 다섯 개의 콤보, 즉 다섯 개의 주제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콤보가 이 번과 삼 번과 사 번인데 문제 유형 번호로는 일 번, 이 번, 삼 번 유형이 연달아 출제가 되고요.
두 번째 콤보는 오 번, 육 번, 칠 번인데 방금 전과 마찬가지로 유형 일 번, 이 번, 삼 번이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칠 번이 끝나고 나면 자가진단, 즉 오픽 난이도를 한 번 더 하게 되는데요. 그 직후인 팔 번, 구 번, 십 번, 즉 세 번째 콤보에서는 문제 유형이 조금 다르군요. 일, 삼, 사라는 문제 유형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삼 번 유형과 사 번 유형이 과거 경험을 설명하는 유형이니까 팔 번, 구 번, 십 번에서는 과거 경험을 설명하는 문제 유형의 비중이 올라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role play 콤보, 바로 네 번째 콤보죠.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인데요. 출제 공식은 문제 유형 육 번, 칠 번, 사 번 유형이 연달아 등장을 합니다. 맨 마지막 십사, 십오 번, 즉 다섯 번째 콤보는 유일한 이 단 콤보죠. 문제 유형은 일 번과 오 번이 등장을 하면서 시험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오픽 난이도 삼 단계와 사 단계를 선택하면 일 번부터 십오 번을 구성하는 문제 유형이 총 일곱 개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이 중에서 오픽 등급 아이엘을 위해서는 삼 번, 사 번 과거 경험 유형, 그 다음에 육 번, 칠 번 role play 유형에 좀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훈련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방금 언급해드린 문제 유형 삼, 사 그리고 육, 칠 유형이 배점이 상대적으로 높기 때문이에요. 오픽 시험에 응시를 한 분들과 상담을 해보면 배점이 낮은 질문에서는 답변을 많이 하고 배점이 높은 질문에서는 상대적으로 답변을 잘 하지 못해서 원하는 등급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오픽에는 출제 공식이 있고 문제 유형이 존재하며 문제 유형별로 배점이 다른데 상대적으로 배점이 높은 유형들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된다. 굉장히 중요한 전략이니까 꼭 기억하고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픽 등급 아이엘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저에게 가장 많이 던졌던 질문들 가운데 하나가 발화량, 즉 답변 길이가 몇 초 정도 되는 것이 바람직한가요? 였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궁금하시죠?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기 위해서 오픽 기출문제 한 가지를 이용해서 문제를 들어보고 답변도 함께 살펴봄으로써 오픽 아이엘 등급에 필요한 답변 길이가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픽 survey에서 주제를 선택할 때 사 번 항목이 여가활동인데요. 공원 가기 빠뜨리지 않으시죠? 여러분들이 공원 가기를 선택했을 때 십일 번 role play에서 만날 수 있는 기출문제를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Next weekend, a friend asks you to go to the park with him. Ask three to four additional questions in order to find out the pertinent details of this meeting.
Next weekend, a friend asks you to go to the park with him. Ask three to four additional questions in order to find out the pertinent details of this meeting. 다음 주말에 친구가 함께 공원을 가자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 친구에게 연락을 해서 공원 가기와 관련된 서너 가지 질문을 하세요 란 role play 문제 유형인데요. 이 질문에 대해서 오픽 등급 아이엘 수준의 답변을 들려드리겠습니다.
Hi, I'll definitely be there at the park. Thank you for inviting me. I need some more details, though. What time should we meet? Who else is going to be there? Can I ask a friend of mine to join us? What do you want to do there? How about we have dinner together later in the evening? Text me when you get this message.
Hi, I'll definitely be there at the park. Thank you for inviting me. I need some more details though. 오픽 답변에서는 아무리 내용이 짧아도 구성을 지켜주시는 것이 등급을 달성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평가 요소입니다. 상대방한테 어떤 요청을 받았을 때 가벼운 도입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그래, 반드시 갈게. 초대해줘서 고마워. 그런데 몇 가지 궁금한 게 있으니까 질문을 할게. 라는 도입으로 시작이 됐고요. 질문을 네 가지를 하네요. What time should we meet? Who else is going to be there? Can I ask a friend of mine to join us? What do you want to do there? How about we have dinner together later in the evening? 몇 시에 만날 거야? 누가 또 오는데? 내 친구 한 명 오라고 해도 괜찮을까? 거기서 뭐 할 거야? 저녁 때 함께 식사를 하는 건 어때? 이렇게 간단한 질문 몇 가지로 본문을 구성할 수 있고요. 마무리해볼까요? Text me when you get this message. 이 메시지 받으면 나한테 문자 줘. 자, 이 답변 길이가 천천히 말을 했을 때 대략 삼십 초 정도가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삼십 초에서 사십 초 분량을 큰 머뭇거림 없이, 큰 버퍼링 없이 할 수 있다면 목표 등급 아이엘을 달성하는데 큰 문제가 없습니다. 오픽 Intermediate Low 아이엘 등급을 위한 준비 전략 몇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답변 길이보다 중요한 것은 유창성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픽 등급을 결정하는 평가 요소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으뜸이 바로 유창성입니다. 이 말은 버벅거리고 머뭇거리는 일 분짜리 답변보다 큰 버벅거림과 머뭇거림 없는 나름의 유창한 삼십 초 답변이 더 높은 등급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평소에 길게 답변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짧지만 유창하게 답변하는 훈련을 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유창성과 발음과 영어다운 톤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꼭 추천하는 방법이 바로 shadowing 훈련이라는 것인데요. 원어민의 음성을 귀로 들으면서 텍스트 없이 귀로 들어오는 소리를 그대로 따라하는 shadowing 훈련은 참 오래된 외국어 훈련 방법이지만 학자들 사이에 큰 이견이 없을 정도로 검증된 학습 방법입니다. 오픽 시험을 앞두고 답변 암기에 급급한 나머지 자신의 유창성에 대한 점검을 거의 못 하시는데요. 발음, 억양, 자신의 영어 톤이 어떤 상태인지 전문가를 통해서 꼭 확인을 받아보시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단순 암기보다는 자신의 생각을 조금이라도 곁들이는 창작 훈련이 필요합니다. 영어가 아니라 우리말이라고 해도 답변 몇십 개를 암기한 다음에 그것을 시험장 가서 그대로 기억해내서 답변을 한다. 사실 무모한 도전이죠. 많은 분들이 시간이 없다라는 이유로 혹은 귀찮다는 이유로 답변을 단순 암기하는 것에만 신경을 쓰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시험장에서 멘붕을 겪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평소에 답변 훈련을 하실 때 기존에 있는 스크립에다가 여러분의 생각을 조금씩 곁들여서 창작 훈련을 병행해야지만 시험장에서 멘붕을 줄일 수 있고 예상치 못하는 질문이 나왔을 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오픽 목표 등급이 아이엘이신 분들과 상담을 해보면 영어 말하기에 대한 노출이 거의 없어서 영어에 대한 울렁증 혹은 두려움 이런 것들이 많으신데요. 그럴수록 짧고 유창하게 답변을 하겠다라는 기본 전략을 세워놓고 유창성을 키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That's all for today. I hope you found this video helpful in your preparation for the test. If you did, please make sure you subscribe to the channel and hit the notification bell so that you know when another video is up on my channel. In addition, I'd like you to check out my OPIc blog where you can find tons of useful OPIc information that you might not be able to find anywhere else. Thank you so much for tuning in. I'll see you next time.